안녕하세요. 박지음의 불면을 잊은 긴긴 밤입니다. 저는 불밤을 책임질 박지음 소설가이고요. 잠들지 못하는 여러분의 밤을 책과 함께하겠습니다. 그냥 이 방송을 틀어놓고 듣다가 주무시면 됩니다. 오늘은 불밤에서 최초로 에세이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우즈베키스탄에 사는 김가영 작가가 쓴 책장 속 그 구두는 잘 있는 가영입니다. 구두가 왜 책장 속에 있을까요? 제가 김가영 작가를 만난 적은 없지만 김가영 작가와 인스타 메신저로 가끔 이야기를 나눕니다. 우즈베키스탄에 갔을 때는 김가영 작가의 아버지에게 제 책을 사인해서 전해주기도 했습니다. 김가영 작가에게 전해달라고요. 김가영 작가의 구두가 왜 신발장에 있지 않고 책장 속에 있는지 오늘 밤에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책장 속 그 구두는 잘 있는 가영. 걸어가는 여자를 바라보다가 문득 치마가 입고 싶었습니다. 김옥진 시인의 한자루 촛불로 시의 한 구절이다. 처음 이 구절을 들었을 때 내 마음은 무인도의 작은 배 한 척이 들어오는 것 같았다. 그 누구도 공감해 줄 수 없는 마음들이 메아리치며 동그란 섬이 되어버린 내게 저 멀리서 배 한 척이 다가왔다. 어디도 닿지 못한 혼잣말들에 점점 커지는 나의 섬으로 마치 고개를 끄덕이듯 일렁이며 배가 흘러온다. 배가 들어온 이상 섬은 더 이상 외딴 섬이 아니다. 나는 맨발로 백사장을 달려 배를 타고 들어오는 이를 반갑게 끌어안고 인사를 나누고 싶었다. 그리고는 자꾸만 높아지는 목소리를 애써 달래며 나의 말에 동의해줄 거라는 걸 의심하지 않은 채 가장 먼저 말하고 싶었다. 당신이 치마를 입고 싶었던 것처럼 나는 구두가 신고 싶었어요. 어릴 적 나는 발에 맞는 신발을 가져본 기억이 없다. 엄마는 발이 자라날 것을 생각해 매번 두치수는 큰 신발을 사주셨다. 너무 커 발을 조금만 들어 올려도 휙 벗겨졌지만 휠체어 발판에 발을 올려두면 신발이 달아날 일은 없었다. 땅을 밟지 않으니 내 신발은 늘 새 신이었다.
어차피 달아질 일 없는 신발을 매번 사 신기도 부담스러우니 몇 년을 신을 수 있게 큰 치수를 사주는 엄마의 마음도 지금은 이해할 수 있다. 하지만 어릴 때는 빨리 신발이 작아질 만큼 발이 쑥쑥 자라나서 계절마다 새 신을 갖고 싶었다. 빨리 해지라고 일부러 발판에서 발을 내려 바닥에 운동화를 문질러도 보고 발판 위에서 발목을 옆으로 꺾어 샌들끈을 늘어나게 하기도 했다. 그런 앙증맞은 노력에도 여전히 사왔던 그대로 늘 새것 같은 신발은 다음 해의 계절을 기다리며 신발장으로 들어갔다. 하지만 일 년이 지나고 신발장에서 나온 신발들은 본드가 녹아 밑창이 떨어지거나 쥐가 샌들의 끈을 갉아먹어 신지도 못하게 낡아져 있었다. 어린 나는 내 마음을 읽어내고 밤마다 끈을 잘근잘근 씹었을 쥐가 고맙기까지 했다. 이번에는 엄마한테 불이 들어오는 운동화를 사달라고 해야지. 아니면 캐릭터가 잔뜩 그려진 핑크 스펀지 샌들도 좋을 것 같았다. 그렇게 새 신을 받을 생각에 자꾸만 웃음이 새어나왔지만 그건 아이의 단순한 기대였다. 엄마는 본드로 운동화 밑창을 붙여주고 실로 끊어진 샌들끈을 단단히 꿰매어 한 해가 지났어도 아직도 큰 신발에 내 발을 담아 휠체어 발판 위에 올려주었다. 그 시절 내가 단 한 번 발에 딱 맞는 신발을 가져본 적이 있었다. 밀크 초콜릿 코팅을 입힌 것처럼 광이 나고 발등 위의 얇은 끈에는 큐빅이 가득한 큰 리본이 반짝이던 코가 둥근 에나멜 구두. 만화 속 원피스 입은 예쁜 소녀들이 신던 딱 그런 구두였다. 우즈벡으로 오기 전 고모에게 선물 받은 것이었다. 가족들은 이미 우즈벡으로 들어가고 나만 한국에 남아 외삼촌 집에서 지내고 있을 때였다. 먼저 떠난 부모님이 낯선 곳에서 자리를 잡는 동안 나는 한국에 남아 잠시 떨어져 있게 된 거였다. 고모는 예쁜 새 옷과 구두를 보여주시며 말했다. 새 옷 입고 새 신발 신고 엄마 아빠한테 갈 거라고. 그때 그 구두는 내 눈에 신비한 마법의 티켓처럼 보였다. 나를 가장 원하는 곳으로 데려다줄 마법의 구두. 원래 나는 선선한 가을이 오면 우즈벡으로 가기로 되어 있었지만 어렵게 연결된 전화통화에 엄마를 찾으며 우는 내 목소리를 들은 후 엄마는 하루라도 빨리 나를 데려오기로 결심했다.
그렇게 나는 엄마랑 손가락 걸고 약속했던 백밤이 지나기도 전에 이름도 처음 들어보던 나라 우즈베키스탄으로 가게 됐다. 모두가 잠든 밤 혼자 구두를 바라보며 속삭이기도 했다. 고마워, 신비한 구두야. 나를 엄마 아빠한테 데려가줘서. 태어나 처음 원피스를 입고 실크 리본이 달린 흰색 스타킹과 반짝이는 구두를 신고 나는 우즈벡으로 왔다. 간절했던 나의 소원을 현실로 만들어준 구두는 긴 여정을 동행하여 나를 가족에게 데려다 주었다. 이렇게 신비한 구두를 가지게 되다니 나는 동화 속 비밀을 가진 주인공이 된 것 같았다. 그때 내가 정말 간절하게 가고 싶던 곳은 바로 가족의 곁이었고 내 똑똑한 구두는 길도 한번 헤매지 않고 나를 바로 그곳으로 데려다 주었다. 첫 여행을 마친 구두는 흰색 종이에 싸여 다른 특별한 날을 위해 상자 속에 곱게 모셔졌다. 가끔 나는 상자를 들춰 구두를 만져보며 안도했다. 나의 신비한 마법 티켓이 그 안에 고요히 나의 다음 소원을 기다리며 잠들어 있었다. 상자에 그것만 있으면 나를 이 세상 어디든지 데려다 줄 수 있을 것 같았다. 그 여행이 내가 아닌 다른 아이와 함께 할 수도 있다는 걸 그때는 몰랐다. 까연! 어느 날 발레 아줌마의 손녀 나타샤가 집 앞에서 나를 불렀다. 나보다 세 살 어리던 나타샤는 금빛 머릿결과 주근깨가 사랑스러운 아이였다. 아마 소꿉놀이하자 부르는 거겠지 하며 인형을 챙겨든 나를 발레 아줌마는 대문 앞까지 데려다 주었다. 수줍음 많은 소녀 나타샤는 앞니가 빠진 입을 손바닥으로 가리며 캐모마일 꽃송이처럼 웃었다. 볼 때마다 따라 웃게 되는 미소였다. 하지만 그날의 미소는 유독 밝은 것이어서 아이에게 좋은 일이 생겼다는 걸 알 수 있었다. 즐겨 입던 청 맨발 바지 대신 꽃무늬 스커트를 입고 바비 인형 머리처럼 반짝이는 짧은 금빛 머리에는 꽃 머리띠를 하고 있었다. 나타샤, 오늘은 다른 사람 같아. 칭찬에 고개를 숙이고 배시시 웃는 아이의 시선은 한 곳을 향해 있었다. 그 끝을 따라가자 거기에는 부끄러움에 베베 꼬인 그녀의 다리가 보였고 시선을 더 아래로 내렸을 때 내 미소는 그대로 딱딱하게 굳어버렸다.
상자에 고이 있어야 할 나의 구두가 나타샤의 발에 신겨져 있었다. 너무나 예쁘게, 너무나 딱 맞게. 엄마가 상자에 담겨만 있는 구두가 아깝다며 반려 아줌마에게 손녀를 주라며 선물한 것이었다. 등 뒤의 반려 아줌마는 감사 인사를 하라며 나타샤를 떠밀었다. 스바시바 까연. 나타샤는 부끄러움에 구두코를 바닥에 콩콩거리며 말했다. 나도 웃어줘야 하는데, 그래야 아줌마도 나타샤도 무안해지지 않을 텐데, 새 주인을 만난 구두가 어쩐지 나와 함께할 때보다 더 반짝이는 것 같아. 내 의지와 달리 입꼬리가 자꾸만 아래로 흘러내렸다. 그날 나는 화장실에서 만화로 된 소공녀를 읽으며 조금 울었다. 소공녀 발에 신겨진 구두가 내 신비한 티켓과 너무 닮아서. 그리고 알게 됐다. 나는 평생 구두가 어울리는 사람은 되지 못하겠구나. 제각각 만들어질 때는 자신의 역할이 있기 마련인데 그 역할을 못하게 되어버린다면 삶의 의지를 잃어버려 막 나가게 돼버리기도 한다. 제멋대로 자라나는 내 발톱처럼 말이다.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아서인지 아니면 정말 걷지 못해서인지 내 발톱은 하늘 향해 자라난다. 앞으로 못 간다면 위로라도 올라가겠다는 듯. 그에 뒤처지지 않겠다며 발톱 밑 살까지 같이 자라나서 발톱을 깎으려면 어디가 발톱이고 어디가 살인지 구분이 되지 않아 피가 나고 아프다. 예전에는 기능은 못해도 못생기진 않았는데 지금은 발목이 바깥쪽으로 돌아가고 발톱색도 회색으로 바래 남에게 보여주기 부끄러운 발이 되어버렸다. 약도 바르고 갈아내 보기도 했지만 그때뿐이지 효과를 보진 못했다. 허리를 숙이고 발판 위에 올려진 발을 들여다보자면 나는 꼭 죽어버린 발톱에 조의를 표하는 것 같다. 먼저 가버린 내 발톱아, 넌 내 것 중에 가장 먼저 색을 잃어버렸구나. 나의 미래를 보는 것은 늘 마음이 불편해 얼른 실내화 속으로 숨겨버리게 된다. 나에게 야외에서 신는 신발은 액세서리 같은 것이다. 꼭 필요하지는 않지만 아무리 더운 날에도 옷을 차려입듯 기본적으로 갖춰야 하는 것. 하지만 실내화는 나에게는 필수품이다. 항상 얼음처럼 차가운 발에 무언가 발톱을 부딪히거나 어딘가에 걸려 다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깨어있는 시간에는 항상 실내화를 신어야 한다.
물론 못생긴 발을 숨기고 싶은 이유도 조금은 있다. 그래서 내 책장에는 실내화가 종류별로 진열되어 있다. 나에게 책장이란 가장 소중한 물건들을 전시하는 곳이기도 한데 좋아하는 책들과 친구들과 함께했던 사진들, 선물 받은 소품들, 그리고 알록달록 실내화들이 그런 것들이다. 그리고 그 중에는 가장 눈에 띄는 자리를 차지한 책장의 터줏대감 스트랩 하이힐이 있다. 스무 살이 되던 해 나도 성인이 되었다. 메일함에 성인이 된 것을 축하한다며 보내온 온갖 광고 메일들만이 내가 성인이 되었다는 것을 자각하게 해줬다. 달라진 것은 없었다. 여전히 나는 아이처럼 혹은 아주 늙은 노인처럼 혼자 할 수 있는 게 없었다. 이럴 거면 각자 성인이 되는 나이를 다르게 정해야 하는 것 아닌가. 성인의 뜻은 자라서 어른이 된 사람이라는데 자랐지만 아직 어른이 될 수 없는 나는 성인이 되는 나이를 미루고 싶었다. 사십 대나 오십 대로. 그때도 어른이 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생각들과 함께 나는 스무 살이 되었다. 그때쯤 나의 세상 일부이던 친구들도 한 명씩 날개짓하며 떠나갔다. 나를 두고 가는 게 걸려 자꾸만 뒤돌아보는 그들에게 손을 흔들어 배웅하며 그들 옆에 나를 세워보기도 했다. 실내화 대신 어른처럼 구두를 신고 웃으며 걸어가는 나를. 엄마, 나 생일 선물로 구두 하나만 사주면 안 돼? 생일은 그냥 케이크 하나에 촛불을 부는 게 다였지만 그 애는 어쩐지 그러면 안 될 것 같았다. 다른 친구들처럼 파티에 장미 꽃다발은 못 받더라도 특별한 무언가 하나는 남기고 싶었다. 어릴 적 나타샤에게 가버린 나의 신비한 티켓을 다시 갖고 싶었다. 좋은 구두는 좋은 곳으로 데려가 준다. 당시 그런 드라마 대사가 유행했던 것 같기도 하다. 엄마는 몇 번 신지도 못할 구두 대신 편한 신발을 사라며 타일렀지만 내 고집을 꺾지는 못했다. 결국 우리는 절충안을 찾았다. 갖고 싶은 구두 하나와 편한 운동화 하나씩을 사는 걸로. 사박 오일을 컴퓨터 모니터를 들여다보며 바다에서 진주를 찾아낼 기세로 구두를 골랐다. 단화, 외지일, 따개비처럼 보석이 붙은 통굽. 무기로 쓰여도 이상할 것 같지 않은 키릴. 모니터 속 형형색색 구두들은 열대어처럼 분주히 자신들의 아름다움을 뽐냈다. 나는 그 안을 헤엄치며 단 하나의 나의 것을 찾으러 눈에 노을빛을 띠고 모니터를 들여다봤다. 그리고 며칠 뒤 한국에서 우즈벡까지 먼 길을 헤엄쳐온 상자를 품에 안았다.
빨리 열어보고 싶은 마음과 영원히 열지 않고 설렘만 남기고 싶은 마음 중에서는 언제나 전자가 승리했다. 조개를 가르듯 칼로 상자를 긋자 잠들듯 옆으로 뉘어진 모습이 보였다. 커피 우유색의 스트랩이 발끝부터 발목까지 양쪽으로 교차하며 발을 감싸주고 무려 십일 센티미터 굽이 달린 구두. 그리고 엄마의 약속을 위해 샀던 벨크로 달린 금색 에나멜 운동화. 실내화를 벗고 무슨 의식이라도 치르듯 천천히 구두에 발을 넣었다. 스트랩 사이로 자꾸 빠져나오는 발가락들을 하나씩 제자리를 찾아주고 퉁퉁한 발등을 몇 번 밀어넣고 나서야 뒤꿈치의 지퍼를 닫을 수 있었다. 나는 내가 신데렐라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신데렐라 언니였다는 걸 알게 된 기분이었다. 맞지 않는 구두에 발을 넣으며 그이들도 참 마음이 콩닥거렸겠구나 싶었다. 물론 내 콩닥거림에는 설렘도 있었다. 하지만 구두를 신고 내려다본 내 발은 상상처럼 아름답지 않았다. 구두 앞부분으로 못생긴 발톱이 튀어나오고 두꺼운 발등에는 끈이 꽉 끼었다. 굽은 너무 높아 발판에 발을 올릴 수도 없고 구두의 무게 때문에 누가 바닥에서 발을 잡아당기는 것 같았다. 혹시 정면에서 보면 나을까 싶어 거울 앞으로 가자 그곳에는 가엾은 발이 주인 잘못 만나 갈색 밧줄에 꽁꽁 묶여 고문받는 꼴이었다. 헛웃음이 나왔다. 그럼 그렇지. 뭘 기대했던 거야. 결과는 처음부터 알고 있었다. 내 발에 그런 화려한 구두가 어울리지 않을 거라는 걸. 알고 있으면서 굳이 눈으로 확인해야 속이 후련한 나를 탓할 수밖에. 구두를 벗자 발등에 X자 자국들이 새겨져 있었다. 마음에도 딱 그만큼의 자국이 생긴 것 같았다. 그래도 괜찮았다. 살은 다시 흔적도 없이 차오를 테니까. 그날 밤 엄마는 내 침대 머리맡에 구두를 놓아주었다. 꿈속에서 구두 신고 마음껏 걸으라고. 걷지만 말고 뛰고 춤추고 밤새 온 동네 쏘다니라고. 그렇게 꿈속에서라도 원 없이 구두 신고 마음대로 걸으라고. 엄마는 물기가 가득한 목소리를 애써 가다듬으며 손을 주물러줬다. 그런 밤새 또각거리면서 다리가 아플 때까지 놀러 다니다가 아침이 되면 엄마 깨우러 갈게. 내일은 내가 아침에 엄마 깨워줄게. 자꾸만 가라앉으려는 목소리를 한껏 끌어올려 내가 말했다. 그러면 원이 없겠다. 엄마는 한숨 섞인 웃음이 소원처럼 들리는 밤이었다.
구두와 함께 샀던 운동화는 어느 날 도둑을 맞았다. 외출하려고 보니 제자리에 있어야 할 운동화가 없어졌다. 집에서 일하던 어떤 분은 소행이었다. 엄마는 어떻게 내 신발을 훔쳐갈 수 있냐며 십리도 못 가 자빠질 거라며 울분 섞인 악담을 했다. 그날 나는 실내화를 신고 외출해야 했다. 장애가 진행됨에 따라 싫어도 하나씩 받아들여야 하는 사소한 물건들이 생긴다. 식사 때 쓰는 턱받이나 안경 흘러내린 방지, 고무 같은 것들 말이다. 그리고 일명 찍찍이라고 부르는 벨크로 운동화도 그중 하나다. 운동화 끈을 묶지 않아도 되고 편하게 신고 벗을 수 있는 벨크로 신발. 남들은 패션으로 신는다지만 나는 장애의 진행을 받아들이게 되는 것 같아 신을 때마다 조금 서글펐다. 그리고 신발이 없어졌을 때는 만감이 교차했다. 집안에서 신발을 도둑맞은 사건은 어쩌면 운동화의 소원이었는지도 모르겠다. 주인에게 은근한 미움을 받으며 벽장 안에 갇혀 빛도 못 보던 운동화는 매일 소원을 빌었을 거다. 나를 이곳에서 꺼내줄 사람을 새 주인으로 맡게 해주세요. 그리고 운동화의 소원이 이루어진 거다. 그렇게 생각하면 마음이 조금은 편안해졌다. 어느 날은 내 벨크로 신발을 신고 거리를 활보하는 그 사람을 봤다는 소식을 들었다. 금색 운동화가 아주 반짝거렸다고 했다. 나를 떠나서 그렇게 잘 쓰이고 있다니 다행이다. 너라도 소원을 이뤄서. 여전히 내 책방 책장에는 스트랩 운동화가 자리를 지키고 있다. 커피 우유색에서 회색으로 색이 바랬지만 단 한 치도 닳지 않은 십일 센티미터 굽을 당당히 세우고 있다. 책장 속 신비한 여행 티켓은 어쩌면 이미 유효기간이 지나버린 건지도 모르겠다. 이걸 신고 어디가 그렇게 가고 싶었는지 이제 와서는 생각도 나지 않지만 그때는 아마 어디로라도 나를 데려가 주길 바랐을 거다. 드르륵 바닥을 지나는 바퀴 소리가 아닌 또각또각 발걸음 소리를 낼 수 있다면 아스팔트 길도 꽃길처럼 걸었을 거다. 어린 날의 열망은 새 것인 채로 늙어버린 구두처럼 하얗게 식어 더 이상 스스로에게 불을 놓지 않는다. 구두 바닥에 목적지라도 적어 놓았으면 우리는 떠날 수 있을까? 부질없는 생각들에 이제는 웃어볼 수도 있다. 가끔 내 방을 방문하는 이들은 생뚱맞게 자리 잡은 구두를 보며 의아해한다. 차마 물어보지도 못한 채 표정에 물음표만 잔뜩 달아 괜히 구두를 한번 만져본다. 스무 살의 가영이는 구두가 신고 싶었대요. 신고 싶어서 신어봤고 이제는 바라보고 싶어 매일 봅니다.
책들 사이에 홀로 서 있는 구두는 글자 없이 나의 이야기가 되었다. 나의 이야기가 그 누구도 슬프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제는 나도 슬프지 않으니 그저 작은 돛이 달린 동의의 끄덕임 한 번이면 좋겠다. 그게 내 섬의 배 한 척이 될 테니까. 가끔 행복한 꿈에서 나는 굳은 살이 박일 때까지 구두를 신고 해변을 걷는다. 밀려오는 파도에 발을 적시며 느낌표를 닮은 발걸음을 모래 위에 새기며 이제는 기다림이 아닌 다가감의 차례다. 구두를 실은 작은 조각배에 장대를 세우고 흰 천을 묶어 바람이 가장 세게 부는 길목에 세워두면 돛이 팽팽하게 곡선을 그리며 멀어진다. 어딘가에서 자꾸만 커지고 있을 외딴 섬을 향해, 어쩌면 어렸던 나의 섬을 향해. 어떤가요? 제가 읽으면서 중간중간 눈물이 차올라가지고 목이 메이고 마지막 문장은 매줌도 잘 못할 것 같았어요. 어, 김가영 작가는 이 글에서 슬프게 읽지 말고 기쁘게 읽고 다가와 달라고 했는데 그냥 김가영 작가의 마음들이 너무 느껴져가지고 제가 계속 목이 메었습니다. 김가영 작가의 이야기를 듣고 책장 속에 있는 구두에 대해 이해하셨나요? 저는 가끔 잠이 안 올 때 사막 한가운데 있는 김가영 작가에게 메신저로 묻곤 합니다. 잘 지내고 있느냐고요. 저는 어느 날 그 나라를 여행할 때 먹었던 사마르칸드 빵을 먹고 싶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정말 얼마 뒤에 사마르칸드 빵과 견과류가 선물로 왔어요. 사람의 인연이란 참 신기하지요. 저는 김가영 작가의 밤도 생각해봐요. 김가영 작가는 밝고 명랑해요. 그녀의 밤은 또 어떤 상상으로 가득 차 있을까요? 언젠가 김가영 작가가 제게 말했어요. 버킷리스트 중에 고래상어를 만나보고 싶다는 것이 있다고요. 그녀가 가보지 못한 나라들과 만나보고 싶은 사람들, 동물들, 장소들. 그것들에 관한 상상이 그녀의 밤을 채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김가영 작가는 움직일 수 있는 두 개의 손가락으로 상상을 글로 써서 우리에게 또 전하겠지요. 그 사막에 그녀가 있다는 사실을요. 박지음의 불면을 잊은 긴긴 밤 불밤이었습니다. 푹 자고 일어난 아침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김가영 작가의 책 책장 속 그 구두는 잘 있는 가영은 알라딘과 예스이십사 교보문고 온라인 서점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밤도 굿나잇!